헝그리앱 TV.
파이브스타게임즈의 모바일 3D 리얼 낚시 게임 낚시 Go for Kakao가 구글 플레이를 통해 정식으로 출시됐습니다. 낚시 Go for Kakao는 전 세계의 유명한 낚시 포인트를 여행하며 즐기는 full 3D 기반의 낚시 게임인데요. 실제 존재하는 낚시터에서 낚시를 진행하며 실시간 날씨를 그대로 반영해 어종의 생태계를 구현했습니다.
저희 낚시 Go for Kakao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 있는 유명한 낚시터를 그대로 구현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지역에 실시간으로 날씨를 받아옵니다. 그래서 그 지역에 지금 비가 온다라고 하면 실제로 이제 그 게임 내에서 비가 내리는 그런 형태가 되고요. 조금 더 다이나믹함을 좀 많이 살리고 싶어서 기존 낚시 게임들은 one click 게임들이 요즘 많은데 이제 실제로 요즘에는 저희는 물 안에서 낚시를 하는 그런 좀 더 물고기의 모습을 보고 애니메이션들을 보고 이제 유저의 스킬과 물고기의 스킬을 대결하는 약간 그런 형태의 낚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또한 세밀하게 묘사된 120여 종의 다양한 물고기와 30개의 낚시 포인트에서 즐기는 낚시는 짜릿한 손맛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타 낚시 게임보다 한층 박진감 넘치는 게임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.
일단은 왼쪽에 조이스틱, 그러니까 낚싯대와 오른쪽에 릴링, 이제 그런 두 가지 컨트롤이 있습니다. 근데 릴링은 그냥 낚싯대를 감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낚싯대의 조이스틱 버튼 같은 경우에는 물고기가 가는 반대 방향으로 액션을 하면서 텐션을 릴링을 하시면서 즐기시면 좀 더 쉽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독특한 시나리오와 소재로 차별화된 게임을 구현하고 있는 낚시 Go for Kakao. 최근 출시된 다양한 낚시 게임을 비교하며 함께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헝그리앱 TV.